이 지금 국민의힘 정당에서 당대표 선거하고 있죠.
네, 예.
김기현, 뭐 안철수 뭐 등등 이제 개 발광을 떠는데 왜 당대표를 하려고 저렇게 발광을 떱니까?
네. 공천권 때문에 그렇겠죠.
지가 공천권을 틀어지려고.
네네, 예.
아, 결국 그것 때문에 발광 떠는구나.
네네.
공천권 주면서 뒤에서 돈 받으려고.
뭐 거기까지는 모르겠습니다만.
아니야, 상당해요, 상당해요.
<laughs>
그건 확인했어요.
이제 주신 경험이 있는 분들은 의심할 수가 있는데.
지금요, 황교안요, 참 정신 또라이 같은 놈 말이야.
<laughs>
황교안 때문에 망한 거거든, 사실은. 그때 황교안이가 그 당 대표하면서 공천권을 행사할 때에 어제 저녁 내가 10시까지 들었어. 그때 황교안이가 김영호를 그 공천위원장으로 선임할 때에 어떻게 부정을 했는가에 대하여. 그래서 그 중에 한 사람이 지금 양심선언이 나왔어. 황교안한테 공천 받으려고 돈을 50억을 줬다.
어휴.
공식적으로 지금 떠들고 다니고 있어, 그 사람. 수사하라고. 그러니까 황교안이가요, 뭐 지금요, 다시 무슨 뭐 부정선거를 막겠다. 그 사람은요, 부정선거 안 믿는 사람이요. 근데 왜 저게 발광 떠느냐? 다시 당대표 맛이 너무 좋은 거야. 당대표 하면요, 아침에 일어나면 기자들이 40, 50명이 다 가서 기다리고 기분이 너무 좋은 거야. 황교안 저거 수사해야 돼. 뒷돈 받은 거 수사해야 돼. 뒷돈 받은 거.